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체스닷컴 클래식 예선에서 나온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비전을 배치하는 경기에서 어, 한국계 미국인인 크리스토퍼 유가 어, 베트남의 슈퍼 그랜드마스터 르꽝리엠을 상대하게 됐습니다. 자, 이 두 선수는 인연이 있기도 한데 어, 지금으로부터 한 오 년 전인 이천십구 년도에 어, 크리스토퍼가 뭐 지금은 그랜드마스터지만 당시 이제 rating 이천삼백 대에 그러니까 뭔가 조금 어린 선수였을 때 당시에 슈퍼 그랜드마스터 이제 르꽝리엠을 클래시컬 경기에서 꺾었거든요. 자, 그래서 당시에 이제 엄청 이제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 어, 지금은 이제 이천육백 대 그랜드마스터가 됐고, 어, 일단은 그 미국을 대표하는 차세대 선수로 좀 성장하고 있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르꽝리엠을 만나게 됐습니다. 자, 그럼 두 선수의 rapid 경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경기는 크리스토퍼 유가 디포로 열었고요. 자, 굉장히 고전적인 퀸스 갬빗 거절로 들어갑니다. 자, 나이트 전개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선택한 라인은 상대 폰을 잡는 어, exchange variation이었어요. 자, 비숍이 지 파이브 칸 나가면서 이 나이트를 핀에 걸고 이제 디 파이브에 압박이 들어가니까요. 자, 여기 씨 식스로 일단 폰 구조를 잡으면서 수비를 해놨고요. 자, 그리고 백이 여기서 퀸 씨 투로 빠르게 연결을 합니다. 자, 보통은 이제 이 그 빨간색 대각선을 백이 먼저 잡는 게 개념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이 쓰리를 하고선 이렇게 이제 비숍과 이제 퀸을 이용해서 잡는 게 좀 보편적이긴 한데, 근데 요새는 이제 흑이 어, 비숍 에프 파이브를 이용해서 이제 먼저 이 대각선을 확보한다거나 이런 플레이를 또 시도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 퀸 에프 쓰리에 당해서 이게 좋지 않다라고 평가를 받았었는데, 요새는 이게 또 좀 재조명을 받으면서 일단 좀 플레이가 되고 있는 상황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아예 대각선을 주지 않기 위해서 퀸 씨 투를 이제 빠르게 하고선, 그러니까 이후에 이제 이 쓰리 하고 뭐 비숍을 전개한다거나, 자, 이렇게 이제 풀어가려고 하는데요. 자, 근데 흑이 좀 빠르게 대응을 합니다. 자, 에이치 식스로 비숍 한번 밀어내고요. 자, 그 다음에 지 식스로 올라가요. 자, 이러면 뭐 비숍을 피앙케토 하겠다는 아이디어도 있겠지만 이게 비숍 에프 파이브가 가능해지거든요. 지금 당장에 백이 이 쓰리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비숍이 나올 타이밍이 안 나와 있고, 자, 그렇다고 이게 허용하고 나서 비숍 교환이 되는 거는 이거는 흑이 기분이 좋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이제 카운터로 이제 크리스토퍼 유가 에프 쓰리를 두죠. 자, 이거는 비숍 에프 파이브를 기다렸다가 이 포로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역으로 이제 반격을 하겠다는 이제 아이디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지금 여전히 이 핀도 남아있기도 하고 일단 중앙 공간을 확보하고 나면 그러니까 백이 주도권을 잡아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자, 비숍 전개가 그대로 됐고요. 백은 그대로 queenside castling으로 이어갑니다. 자, 근데 크리스토퍼 유가 시간 쓴 걸 봤을 때는 어느 정도 꽤 익숙하고, 어, 준비가 돼 있던 라인인 것 같습니다. 자, queenside castling으로 이어가면서 자, 이제 반대쪽 castling이 완성이 되거든요. 자, 게다가 지금 백이 이미 에프 쓰리 해놨기 때문에 지금 이 포까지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기도 하고요. 자, 그러니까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지금 초반부터 주도권을 좀 잡기 위한 일단 플레이를 이어가고 있네요. 자, 게다가 지금 또 queenside castling이 됐기 때문에 디 포에 대한 그 수비 부담 없이 바로 이 포로 올라갈 수 있는 장점도 있겠습니다.
자, 이포로 올라가면서 이 중앙 공간을 일단 확보하는 모습이고요. 자, 폰 교환이 되면서 이제 백이 중앙을 완전하게 가져가는 모습이 됐죠. 자, 그러면 또 이제 흑이 노릴 수 있는 부분은, 그러니까 백이 결국 일단은 그 C폰을 썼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는 건 킹 앞이 조금 이 취약할 수 있고, 이후 뭐 대각선에서 좀 공격당한다거나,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가 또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지금은 이 비숍 피앙케토가 이 상대 퀸사이드 쪽에 대한 어떤 반격을 하기에 그러니까 굉장히 좀 좋은 대각선을 잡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당장에는 이 파이브 올라가서 핀이 공략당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일단 퀸부터 에이 파이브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 나면 퀸사이드 쪽에서 조금 더 이제 압박을 넣어줄 수도 있고요. 지금 에이 투도 뭐 이후 비 파이브, 비 포 하면서 이제 나이트를 밀어내고 플레이가 가능하고, 그 다음 또 이 비숍과 연계되면서 일단 공격할 수 있는 다른 요소도 생겨나겠죠. 자, 백은 비숍 씨 포까지 연계를 하는데요. 자, 이것도 굉장히 공격적인 옵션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 상대 에프 세븐에 대한 어떤 위협적인 일단 플레이가 가능하니까 뭐 이후에라도 나이트 에프 쓰리, 나이트 이 파이브와 연계될 수 있는 부분도 있겠고, 게다가 지금 이게 이 핀에 이 폰을 걸기 때문에 이후 이 파이브 전진이 되는 경우라면 이게 퀸이 또 지 식스 칸을 노려서도 플레이가 가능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일단 굉장히 공격적인 일단은 그 스탠스를 가져가는데요. 근데 이게 좀 단점이라면 흑이 이후에 비 파이브를 하고 이렇게 이제 밀고 나오는 경우에 그러니까 한 수를 뺏길 수 있는 단점은 존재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르꽝리엠이 나이트 에이 식스로 이어가는데 이게 약간의 실수라고 해요. 자, 컴퓨터 엔진에 따르면 여기서 바로 씨 파이브 브레이크를 하는 게 조금 더 좋은 수라고 합니다. 자, 지금 교환되는 경우에는 이 비숍을 공격하면서 이제 흑이 한 수를 또 벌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포지션적으로는 흑이 씨 파이브 브레이크는 어, 지금이 아니더라도 나중에 나오게 되는 일단 플레이가 되거든요. 왜냐면 이제 씨 파이브가 돼야 상대 이 씨 파일에 대한 공략이라든지 혹은 뭐 비숍 대각선을 살리는 플레이라든지, 그러니까 이 퀸사이드 쪽 주도권에 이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자, 근데 지금 당장에 되는 게 조금 더 일단 컴퓨터 엔진상으로는 좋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일단은 나이트가 전개되면서 일단 전개를 한 수가 가고 나서 그 다음 이제 씨 파이브를 준비하는 모양새가 됐어요. 자, 백은 나이트 전개를 이어가는 모습이고요. 흑이 비 파이브 일단 비숍 한번 밀어내고요. 자, 그 다음에 씨 파이브까지 연계를 합니다. 자, 이러면은 백도 이 중앙에서 기물 전개가 거의 이제 완료가 되면서 뭐 나이트 이 파이브나 일단 공격을 일단 이어가려는 모습인데, 지금 흑이 곧장 씨 파이브 나오면서 씨 포까지 위협을 걸고 있단 말이죠. 자, 지금 씨 포까지 걸리고 나면은 이 비숍이 지금 갇히는 모습이 되고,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제 퀸을 뭔가 빼면서 비숍이 도망갈 수 있는 칸을 만들기에는 지금 이쪽에 상, 이쪽에서 상대에게 그 주도권을 내주는 측면이 있거든요. 왜냐면 이게 씨 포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비숍이 도망가고 나서 이 비 포까지 걸리면 결국 그 안전하다고 믿었던 에이 투가 결국 이쪽이 뚫리면서 또 이제 문제가 발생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큰 결단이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자, 여기서 크리스토퍼 유가 이 파이브까지 올라가면서 싸움을 겁니다.
자, 근데 아쉽게도 이수가 X마크를 받게 되는 실수가 되고 말았네요. 자, 지금 포지션 잠깐 보자면 지금 이 씨 파이브 브레이크를 씨포를 이제 방지해서 그냥 잡는다 그러면 이게 비숍이 위협을 당하면서 동시에 또 씨 파일이 굉장히 취약해질 거란 말이죠. 그 다음 지금은 또 비포까지 연계가 되기 때문에 뭐 비숍 잡히고 나이트 밀려나면 결국 퀸사이드 쪽에서 일단 흑이 주도권을 가져가겠죠. 자, 근데 컴퓨터 엔진에 따르면 여기서 일단은 바로 이 파이브가 아니라 비숍 나이트 교환을 하고 그 다음 나이트 디 파이브로 올라가면서 이제 위협을 걸게 되면 그러니까 상대 비숍이 도망갔을 때 이때 이제 씨 파이브를 잡는 거는 굉장히 좋다고 하거든요. 자, 지금은 여기서 이제 나이트가 움직여주면서 이 퀸의 그러니까 이 직선이 살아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흑이 이제 곧장 이걸 잡고서는 일단 플레이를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비숍을 희생하고 씨포로 같이 걸고 싸우는 경우라도 일단 체크하고 나서 이제 돌아오게 되면은 일단 얼추 이제 상대의 어두운 색 칸에 대한 일단 약점을 만들면서 이제 가져갈 수 있는 또 부분이 생겨나겠죠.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씨 파일 열렸다고 해도 이제 킹이 또 비 원 칸 일단 피해주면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 플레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요게 최선이었다고 하는데 일단 이 파이브가 올라가면서 일단 싸움이 걸리고요. 그러니까 좀 이제 앞서 이제 오프닝 선택도 그렇고 이제 크리스토퍼 유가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경기를 풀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비숍 에프 파이브로 일단 지 식스에 걸리는 이 핀에 대한 위협부터 먼저 어, 방지를 하는 모습이고요. 자, 퀸이 피하고 나니까 자, 그대로 씨포까지 연결을 시키죠. 자, 이렇게 되면 서로 이 기물을 잡고 들어가는 일단 싸움이 어느 정도 이제 양상이 좀 만들어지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 여기서 이제 나이트를 잡고선 결국 이제 올라가게 되는데 지금 여기서 뒤로 무르는 거는 결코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이 비포까지 걸리고 나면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제 기물이 서로 걸리는 모습인데 이게 지금 에이 투까지 뚫리면서 좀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백이 나이트 잡고 그러니까 비숍까지 잡을 수 있다고 봐도 이 킹에 대한 위협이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이제 백이 좀 지키기가 어려운 그림이라고 얘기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여기서 상대 나이트를 잡고 올라갔고요. 자, 여기서 흑은 바로 비숍을 잡기보다는 일단 나중에 비숍이 잡혔을 때 이 한 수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 룩으로 오픈 파일 먼저 확보를 합니다. 자, 나이트 이 파이브 올라가면서 막아주는데 결국 이제 비숍이 잡혔고요. 자, 지금 또 보면은 결국 이제 백이 기물을 하나 더 잡긴 하거든요. 자, 근데 이제 흑에게는 여기 기댈 구석이 하나가 있었던 게, 자, 에이 투 폰을 잡으면서 자, 갑자기 승진 위협을 걸어버립니다. 자, 지금은 나이트를 희생해서 이제 기물 균형을 맞출 수 있긴 해도, 근데 지금 결국 이 씨 파일이 열린다는 건 꽤나 이제 치명적인 부분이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이 폰의 승진을 막기 위해서 일단 킹이 디 투로 달아나는 결정을 했어요. 자, 그럼 씨 파일에서도 나가면서 일단 룩의 힘을 이용해서 에이 원을 지키는 일단 그림으로 가게 되는데요. 자, 퀸이 비 포로 가면서 이번엔 비 투를 위협합니다. 자, 일단 킹이 이 원 칸까지 도망가면서 일단 퀸으로 비 투 지키고 그 다음에 에이 원까지 일단 수비하는 자, 모습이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굉장히 멋진 수, 어, 비숍 비 원이 나오게 되죠. 자, 이러면 룩의 길이 끊겼기 때문에 당장에 지금 승진 위협이 있고 나이트는 핀에 걸려서 움직일 수가 없는데 지금 룩으로 잡더라도 어차피 폰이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그러니까 흑이 퀸 두 개를 가지고 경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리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여기서 이제 퀸 에프 쓰리로 이제 반격을 준비하거든요. 자, 어차피 퀸이 나온다고 해도 지금 폰이 지 세븐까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지금 상대 진영 이 킹 사이드 쪽에 어떤 그 압박을 좀 넣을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에프 세븐을 이제 걸고 들어가는 모습인데요. 자, 여기서 이제 르꽝리엠이 룩으로 나이트를 때리면서 풀어냅니다. 자, 이러면 에프 세븐에 대한 위협이 일단 풀렸고요. 지금 룩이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룩이 이까지 하면서 일단은 빠져나갔어요. 자, 그럼 여전히 이제 흑이, 어, 이제 퀸을 만들 수 있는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비숍이 에프 식스 가면서 일단 이 파이브 이제 체크 못하게 만들어 두고요. 자, 흑이 결국 이제 퀸 두 개를 가지게 되는데, 자, 백이 퀸 씨 식스로 일단은 그 마지막 부시를 좀 살려요. 지금 이 폰이 지 세븐까지 올라갔고 잘 지켜졌기 때문에 사실 흑의 이 백 랭크가 좀 취약하거든요. 그러니까 룩이 떠나게 되면은 뭐 룩이라든지 퀸이 들어가서 이 에이치 에이 칸까지 침투하면서 체크메이트가 될 거란 말이죠. 자, 그렇다고 지금 나이, 그 룩이 좀 도망가기에도 가게 되면 또 이 식스와 연계되면서 이 다른 쪽에서 공략당할 수 있는 포인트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제 좀 굉장히 이제 흑도 좀 잘 지켜야 되는 상황인데, 자, 여기서 르꽝리엠이 나이트 씨 세븐으로 이 포지션을 풀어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나이트를 던지는 한편 일단은 그 룩을 지켰기 때문에 백이 이거를 그러니까 공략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 그러니까 퀸이 이제 그 한 수를 또 써야 되거든요. 자, 그럼 직접적인 위협이 사라졌고 이제 흑이 비투를 잡으면서 이제 퀸을 이용해서 상대를 공격할 수 있는 이제 다른 기회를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지금은 룩이 그대로 이 파일이 있기 때문에 폰이 전진하는 플레이도 쉽지가 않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룩이 수비를 위해서 일단은, 어, 이제 합류를 하는 모습이 됐고요. 자, 비투가 잡히면서 이제 나이트가 공격을 받으니까 자, 룩이 에프 쓰리로 일단은 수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근데 비숍 이 포에 걸리고 나니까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기물을 어느 정도 이룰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말죠. 자, 퀸으로 이제 비숍을 잡지만 자, 지금 이게 지켜진 듯 보여도 자, 이게 나이트가 떨어지고 나면 결과적으로 이 퀸을 지킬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나이트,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비숍 나이트 하면서 이 퀸 교환을 하는데, 근데 문제는 흑에게는 어, 이제 퀸이 하나가 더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퀸을 잡아내면서 이제 흑이, 어, 승기를 잡은 포지션까지 갔네요. 자, 체크 걸어놓고 이제 나이트가 와서 비숍부터 제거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도 이제 백이 마지막 노릴 수 있는 건 이 백 랭크에서 그러니까 룩을 제거하고 들어가는 이런 플레이일 텐데, 자, 근데 나이트가 비숍 제거하고요. 자, 그 다음에 퀸 에이치 포가 연계가 되면서 자, 그대로 경기가 끝나게 됐네요. 자, 지금 체크에 당하기도 했고요. 뭐 에이치 투도 걸렸고, 그 다음 또 중요하게는 에프 식스가 잡힐 거예요. 여기 잡히고 이제 지 세븐까지 떨어지고 나면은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퀸 대 룩 싸움이니까 이제 백이 그러니까 뭔가를 좀 시도해 볼 수가 없는 일단 포지션이고, 킹이 그냥 뒤쪽으로 빠지는 경우에는 그냥 룩이 이 원 칸 들어가서 또 체크메이트가 완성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치열하게 싸웠는데 흑의 공격이 한 발 빠르면서 일단은 승리를 가져가게 됐네요. 자, 특히나 여기서 이제 그 기물을 두 개 내주고 그 자신은 하나만 잡고 에이 투 폰, 어, 요걸 만들어가지고 승리를 가져갔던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비숍이 비 원 칸까지 들어가면서 결국 이제 퀸을 하나 더 가지게 되는 일단 상황까지 만들면서 자, 르꽝님이 일단 한 수 위에 그 속기 실력을 보여주면서, 어, 일단은 승리까지 가져가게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